안녕하세요. 지니아의 즐거운 뜨개놀이 지니아 이은진입니다. 한 땀 한 땀 재미있는 뜨개놀이 세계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. 뜨개의 역사는 고대 이집트 유적에서 편물 양말이 발견이 됐다는 보고가 있듯이 굉장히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. 예전에는 옷을 뜨는 실생활에 활용이 됐다면 요즘에는 좀 더 다양한 작품들로 더 사랑을 받고 있어요. 뜨개질에서는 대바늘과 코바늘로 크게 분리를 할 수가 있겠는데요. 대바늘에서 보다 조금 더 섬세함을 표현할 수 있는 코바늘은 작게 뜨지만 조금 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작품들을 뜨실 수가 있으세요. 지니아의 즐거운 뜨개놀이에서는 이 섬세함을 표현할 수 있는 코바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해요. 코바늘 뜨개질로는 뜨개푸드, 인형, 러그, 쿠션, 블랭킷 등 작은 소품부터 대작까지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손뜨개 처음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걱정은 NO! 코바늘 한 번도 안 잡아보신 왕초보분, 가족이나 연인에게 자신이 만든 뜨개 작품을 선물하고 싶으신 분, 인테리어 효과로 집안을 화사하게 꾸며보고 싶으신 분, 남들 시선 때문에 못 배웠던 남성분들, 자, 모두 드릴 수 있는 강의입니다. 강의는 왕초보를 위한 기초편과 난이도가 있는 심화편 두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기초편은 손뜨개가 처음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뜨개푸드, 티매트, 헤어밴드, 미니 가방, 파우치 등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다양한 작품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심화편에서는 심화된 테크닉으로 블랭킷, 쿠션, 러그 등 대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시간과 정성을 들이는 만큼 평생 보관하고 싶은 나만의 보물 같은 작품을 완성해 보세요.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쉽고 재미있는 코바늘 손뜨개. 내 손으로 만드는 즐거움을 느끼며 소소한 일상의 행복 더하기. 지니아의 즐거운 뜨개놀이. 저와 함께 한 땀 한 땀 손끝에서 꽃을 피워보세요.